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link만을 따로 떼어 여러 표현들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The U S and the E U should really be linking arms. 이유와 미국은 정말로 그래야 된다, should죠. Linking arms, link arms죠. 팔을 연결한다. 팔을 어떻게 연결하죠? 이 말은 서로 팔짱을 끼고 서로 하나가 되어야 된다 이 뜻인데, 이 느낌은 이유와 유에스, 미국 사이에 지금 서로 관계가 소원하거나 아니면 서로 연결성이 거의 없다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연결을 해서 하나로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대응해야 된다. 어떤 사태에 대한 대응인지는 문맥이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The effectiveness of the measure is closely linked to the use of face masks. 이 조치죠. measure. 이 조치의 효과성은 이렇게 되는데요. 긴밀히 연결되어 있다. 뭐의 사용과 얼굴 마스크. face란 말 안 써도 알아듣죠? 그러면 마스크 사용과 아주 긴밀하게 밀접하게 연결된다. 느낌 오시죠? 조치가 얼마나 효과적인가와 마스크 사용은 사실은 별개인데 이제는 완전히 하나가 돼서 서로 뗄래야 뗄 수가 없다. 코로나십구에 대한 내용이죠. 마스크 꼭 쓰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즉 마스크가 이만큼 코로나 예방에 필수다, 없어서는 안 된다 라는 느낌, 하나 되는 느낌이 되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She was pointing to an instant message link on the screen. 화면상의 instant message link죠. 우리 컴퓨터 링크입니다. 그것을 pointing하고 있었다, 가리키고 있었다. 아마 어떤 큰 화면에다가 이거 보세요 하고서 이렇게 포인터로 지적한다든가 아니면 손가락 모양 이런 거 있죠. 이렇게 가르쳐 준다든가 뭐 그런 내용이 지금 될 수 있겠죠. 그 다음 문장은요. The freeway links Seoul and Busan. 이 경우는 connect도 상관없습니다. 사실 connect나 link나 이 경우는 동일한데요. 서울과 부산이 연결고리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잖아요. 지역 간의 거리가 사백 킬로미터가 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교통이라든가 통신이 발달되지 않았다면 정말 딴 동네, 완전 느낌 다른 동네죠. 지금이야 거의 비슷하지만요. 이 자유도로, 여기서 자유란 속도가 자유롭다. 실제로 자유롭진 않죠. 고속도로입니다. 이 고속도로는 서울과 부산을 이어준다, 연결해준다. Connect 가능합니다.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Check out our chain link necklace section. Check out, 확인해 보세요. 한번 보세요. 구경해 보세요. 여러 뜻이겠죠. 그러면 chain link Necklace. 요즘에 우리가 보니까 체인 목걸이 이렇게 많이 하는데요. 그러면 진짜 그 체인이고요. 물론 진짜 모양이 체인이지만 좀 작고 아주 귀엽고 그런데 chain link죠. 왜냐하면 체인으로 해서 연결이 되잖아요. 목걸이가 이렇게 목 뒤로 가든 어디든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그래서 link라는 게 원래 영어적으로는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section이란 말이 뭐죠? 어떤 매장 같은 데 가면 sect가 원래 자르다란 뜻으로 해서 매장의 어떤 부분은 무슨 코너, 무슨 코너, 어떤 코너 할 때 영어로는 코너가 아니라 섹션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체인 목걸이 코너 한번 확인해 보세요. 즉 와서 보시고 구경하시고 필요하면 구입도 하시고 그러라 라는 내용이 오늘 마지막 문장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link로만 이루어진 내용을 통해서 지난 그리고 지지난 시간에 같이 나눴던 connect와 좀 더 의미를 자세히 비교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rationale, 그 다음에 reason. reason은 비교적 익숙한데요. 둘 다 이유, 합리 이렇게 번역되는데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다음 시간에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